오늘은 식사가 잘못됐습니다. 이 책의 유익한 내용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삼십팔 년 동안 일본에서 이십만 명이 넘는 당뇨 환자들을 진료해온 전문의고요. 음, 열심히 일을 하고 살고 있는 직장인들이 어느 순간 건강의 격차가 생기고 그 격차는 점점 더 크게 벌어진다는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십 대의 직장인 백 명이 있다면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는 건강 상류층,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안타깝게도 건강 하류층이라는 거죠. 근데 사십 대 때는 이걸 잘 인식하고 있지 못하다가 이제 오십이 되면서 질병이 하나씩 둘씩 생기게 되는 거죠. 중요한 건 이런 건강 격차를 초래하는 것은 어김없이 매일 먹는 식사다. 먹는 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건강을 좌우할 뿐만 아니라 업무 성과에도 영향을 미친다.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매출, 인맥이 아니다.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자기 자신에게 얼마나 올바른 영양을 주입하느냐를 무엇보다 중시해야 한다. 제 아무리 성능이 뛰어난 고급차도 불순물 투성인 수상적인 휘발유를 넣으면 제대로 움직일 수 없다. 그런데 자기 몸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직장인이 많다. 예, 솔직히 많은 분들이 업무에서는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지만 자기 입에 들어가는 음식에 대해서는 매우 무지하다. 제가 이 책 보고 처음에 나온 메뉴가 캔커피였어요. 건강을 소중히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캔커피는 악마의 음료이므로 절대로 입에 대지 않는 것이 좋다. 설탕 덩어리가 녹아있는 액체일 뿐이며 건강에 나쁜 건 있어도 좋은 점은 하나도 없다. 인기 캔커피 음료에 탄수화물 함유량이 나와 있고요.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당뇨 때문에 한국의 혈압 당뇨 환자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죠. 이 캔커피를 보니까요, 각설탕이 굉장합니다. 캔커피 하나당 보통 네 개, 각설탕 네 개가 들어있고요. 청량음료에는요, 대박. 우리 마트에 보면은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장식해온 화려한 음료수들이 있잖아요. 여기 이제 콜라, 환타, 오렌지는 많이 아시죠? 열네 개의 각설탕이 들어있고요. 그 외에 이제 무슨 오로마, 오로남, 그 외에, 어, 웰치스 오렌지 대박 스물네 개 들어있어요. 씨씨 레몬 열두 개. 그러니까 주의해야 할 것은요, 건강에 좋아 보이는 제품이라는 거죠. 우리 혈액 속에는요, 사 그램 정도의 포도당이 존재하고 그만큼만 있으면 충분한데, 이런 음료수 같은 음식을 먹어서 갑자기 다량의 설탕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사람 몸이요, 어이없는 사태가 벌어진다 그래요. 한국 분들은 밥, 빵, 떡, 면, 과일, 케이크, 과자, 뭐 음료수, 커피 주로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제 당뇨가 또 많이 생기는 현실인데요. 앞으로는 어떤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또 주의해야 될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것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